바둑은 인생의 축소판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고도의 수읽기를 필요로 하는 정치와 닮은 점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치권에서 흔하게 바둑 용어를 차용하고 있습니다. 바둑이 없었더라면 정치기사 쓰기가 굉장히 어려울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니까요. 특히 고도의 수싸움과 전략 전술이 필요한 대선 구도는 바둑의 세계와 비슷한 점이 굉장히 많은데요. 삼월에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가 예정되어 있어서 그런지 최근 정치 뉴스에 바둑에서 사용하는 단어들이 자주 보입니다. 정치개혁안 마련 초읽기, 장고 끝에 악수다, 뭐 정치적 무리수였다 또는 악수일까 묘수일까, 총선 국면으로 전환될 것으로 보인다 등에서 바둑에서 사용하는 단어들이 보입니다. 더불어 프로기사들의 기풍과 대선 주자들을 빗대어 설명하는 기사들도 보입니다. 이재명 후보를 서봉수, 이세돌의 맹공형 기풍으로 표현하기도 했고요. 윤석열 후보를 이창호의 뚝심형이라고 설명하더라고요. 또 안철수 후보를 우주류 다케미야 마사키와 극실리주의 고바야시 고이치의 기풍을 합친 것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우연의 일치인지 대선 주자 이재명, 윤석열, 안철수 후보는 바둑과 연결고리가 있더라고요. 바둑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는 대선 주자들의 기력 어떨까요? 정기자의 애프터 삼육일에서 알아봅니다. 이재명 후보의 바둑 실력은 수준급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형편이 어려운 시절을 보냈던 이 후보는 어릴 때 바둑알이 없어서 고무신을 잘라서 대국을 했을 정도로 바둑에 대한 애정을 보였습니다. 그때부터 바둑에 대해서 많은 것을 배웠고 승부와 전략 측면에서 정치와 바둑이 닮았다라고 전했습니다. 이 후보는 일 급 정도 된다라고 밝혔는데요. 캠프 소속 측근의 얘기를 빌리자면 이 지사는 바둑 실력이 수준급으로 판이 어떻게 움직일지 알고 포석을 두는 능력이 뛰어나다라고 전했습니다. 과거에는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바둑을 많이 뒀고요. 정신을 맑아지게 하는 장점이 있었다고 해요. 최근에는 바쁜 일정으로 대국을 하지는 못했는데 이동할 때 티비로 시청한다고 합니다. 무사 독학으로 유학파 기사들을 이겼던 서봉수 선수를 좋아했고 또 이세돌 선수 팬이라고 전했습니다. 바둑에 애정이 있어서 그런지 바둑계 행사에도 종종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이천이십 년에 바둑 경기장 건립 협약식이 있었는데 당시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바둑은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 자랑할 만한 문화이자 스포츠다라는 표현을 했고요. 바둑의 날 기념식에도 이 후보의 축전이 울려 퍼졌습니다. 이 밖에도 여러 인터뷰에서 바둑을 빗대어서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 계속 이기면 결국 이기지 않나, 대마를 잡고 이기는 것은 불가능하다, 욕심을 부리면 반드시 응징을 당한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윤석열 후보 역시 바둑과의 인연은 고등학교 때부터 시작됩니다. 윤 후보는 바둑 명문학교 충암고 출신이에요. 충암고는 이창호나 유창혁 등 많은 프로기사를 배출한 학교입니다. 윤 후보 캠프에서는 고등학교 때부터 바둑 기술과 바둑 인생에 대해서 체화됐고 바둑을 통한 사고 전략화가 일상화됐다라고 전합니다. 정확한 기력에 대해서는 알려진 바가 없다 보니까 윤 후보의 실력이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안철수 후보는 일찍이 바둑마니아로 소문이 나 있습니다. 안 후보는 이천십칠 년에 한국기원에 방문해 프로기사들과 간담회를 한 적이 있어요. 당시 아이티 전문가 경력을 살려서 인공지능 바둑을 화두에 올렸고요. 인공지능 젠과 실제 대국을 해보기도 했습니다. 젠과 실제로 대국하는 모습을 본 관계자는 유단자의 행마였다라고 평가를 했고요. 안 후보는 지난 삼십 년간 바둑을 두지 못해 가물가물했지만 아마 이 단 정도 기력이 되는 것 같다라고 소개했습니다. 안 후보는 서울대 의과대학 예과 이 학년 때부터 바둑을 배웠는데 적성에 맞았는지 일 년 만에 아마 이 단까지 올랐다라고 해요. 첫 길잡이가 된 입문서는 오다케 선생님이 쓴 책이었습니다. 헌책방을 계속 돌아다니면서 월간 바둑을 창간 후부터 빠짐없이 모을 정도로 바둑에 대한 애정이 높았습니다. 바둑 뉴스를 계속해서 챙겨볼 정도로 관심이 많았다라고 하고요. 당시 부산 한국기원 서면지원에 있던 이기섭 팔단이 아깝다, 어릴 때 배웠으면 조훈현 못지않은 기재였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바둑 마니아답게 여러 인터뷰에서 바둑 이야기를 했는데요. 바둑은 부분적 이익보다 전체 국면을 봐야 한다. 바둑이 그러하듯 인생이나 사업도 결국은 장기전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안 후보의 저서 영혼이 있는 승부에서 바둑에서 배운 경영 원리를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역대 대통령 중 바둑 실력이 가장 세다고 알려진 문재인 대통령은 아마 사 단 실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릴 적 동네에서 어르신들이 대국하는 것을 어깨 너머로 배웠고 성년이 된 후에 월간지를 정기 구독하면서 기보를 복귀했습니다. 당시 조훈현과 서봉수 선수의 명국을 복귀했다고 하고요. 직관적으로 두기보다는 논리적으로 따지는 장고형 바둑에 가깝다는 문 대통령은 이천십육 년 바둑 국가대표팀 초청으로 나의 삶 바둑이라는 주제로 강연을 한 적이 있고 주변의 요청으로 박정환 선수랑 초반 이십 수를 둔 적이 있습니다. 당시 바둑과 정치의 닮은 점에 대해서 질문을 하자 소탐대실이라는 말은 바둑과 정치판에서 불변의 진리라고 답을 하셨습니다. 작은 이익을 탐하다가 대사를 그르치는 법이다. 정치를 할 때도 항상 소탐대실의 교훈을 명심하면서 자신을 비운다는 자세를 가져야 한다고 생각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고수들의 대국을 보면 특히 싸움을 할 때 실제 전쟁을 보는 것처럼 치열합니다. 대마가 죽기도 하고 다 죽었던 돌들이 살아나기도 하고요. 또 언제 싸웠냐는 듯이 적당히 이익을 교환하는 등 타협을 하기도 합니다. 바둑과 경영의 저자 정수현 명지대 바둑학과 교수는 경쟁의 끝은 상대의 괴멸이 아니라 공정과 이익의 공유라는 점을 기억한다면 바둑 고수들처럼 좀 더 유연하고 재미있는 인생의 바둑을 둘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바둑과 인연이 있는 대선주자 삼 인의 바둑돌은 앞으로 어떻게 놓여지게 될까요? 지금까지 정기자애프터 삼육일이었습니다. 끝!